오, 타시야.
낯선 사람들에게 호기심을 반짝이는 세 살 타쉬.
얘들아, 나가 놀아 이제.
가자.
나가 놀자.
출근.
출동, 출동.
출근해.
어, 예.
출근해.
고양이들도 슬슬 사무실로 출근을 합니다. 사람들은 일을 하고 고양이들은 노는 게 일입니다.
옳지. 오늘, 오늘 아침 운동을 좀 해. 응? <laughs> 옳지. 아이고, 아이고 힘도 세다.
스티브와 요니 부부는 동갑내기 디자이너입니다. 위트와 개성이 넘치는 옷으로 요 몇 년 동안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죠.
쭈씨는?
쭈씨도 일 층 갔어요.
어, 그래? 애들이 다 일 층, 일 층 가 있어?
삼 층짜리 거대한 캣타워를 오르내리며 하루를 보내는 고양이들. 원래 길에서 살던 아이들이었습니다.
타시랑 레시는 효리 씨가 길고양이 길에서 구조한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그 집에서 낳은 애기들이고요. 쭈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길에서 완전 새끼일 때 길에서 구조가 된 거를 이제 저희가 데리고 왔죠.
시험 한쪽 나온다.
응, 쭈씨 응, 애들 왔다.
고양이들은 부부의 회사 동료이기도 합니다.
쭈씨 왔다. 쭈씨! 쭈씨 왔어! 쭈씨, 쭈씨! 어, 쭈씨야. 그래서 여기를 나오라는데 나가야 될까 말까? 어? 나갈까 말까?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기 싫어. 나가지 마. 그래, 하지 말까 봐. <laughs> 타시는 제가 맨날 타시야 이러면은 왜? 나 왜 깨워? 남자거든요. 첫째고. 그래서 나 자고 있단 말이야! 이런 목소리로 대화를 하거든요.
그리고
레시요? 레시는 좀 더 여성스러워서 나 자고 싶어! 나 자고 싶어! 이런 <laughs> 목소리가 있고요. 쭈씨가 말갈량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쭈씨 쭈씨 부르면은 나 왜 불렀어? 나 왜 불렀다? 막 맨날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나 자고 있는데 왜 깨워?
고양이하고 그렇게 대화하는 거 처음에 그 옆에서 들으면 스티브가 뭐라 그래요?
네?
스티브가 그런 거 보면은.
이런 얘기 나가도 되나?
예.
<laughs> 또라이라고. <laughs> 또라이라고 맨날 그러죠.
고양이 덕분에 웃을 일이 많아진 사무실. 사람들이 뭘 하건 그 옆에는 항상 고양이가 있습니다. 직원을 채용할 때도 꼭 묻는 질문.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는지.
고양이를 이제 데려오려고 첫날 딱 데리고 왔는데 첫날, 둘째 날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재채기가 엄청나게 나오고 막 눈물이 계속 나고 되게 알고 봤더니 병원 가서 봤더니 고양이 알레르기에 있어서 되게 심한 단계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좀 약 계속 먹고 고양이들 이렇게 부켜 안으면서 맨날 기도를 했죠. <laughs> 이쁜 것들 키워야 되는데 고양이 알레르기 좀 없애달라고.
스트레스 많은 디자인 회사. 고양이들은 한 몫을 톡톡히 합니다.
저희끼리 뭐 직원끼리 또 다툴 때도 있고 그랬을 때 있는데 얘랑은 다툴 일이 없으니까 얘는 항상 자기 편이 돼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괜히 뭔가 약간 <laughs> 서러울 때 뭔가 있으면은 고양이 타시 아니면 래쉬, 주시 이렇게 끌어안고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신기하게.
물론 대가는 치러야 합니다. 제 맘대로 아무데나 돌아다니고 가끔은 아무거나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 주시 너가 여기 다 끌고 왔지 여기.
의자, 의자가 예술이죠. 이거 못 보셨구나.
<laughs> 다 끌고 오는 거야.
예, 예. 안, 여기 이제
<laughs> 저 갖다 버리죠 저 의자는 이제. 이제 그만.
얘는 이제 그만.
많이 긁는 편이죠. 사무실에서만 이러면 그나마 나을 텐데 매장이 문을 열면 상품이 진열된 일 층으로 주 무대를 옮깁니다.
그거 뜯지 말라 그랬지 엄마가. <laughs> 비싼, 비싼 거는 뜯지 말라 그랬지. 요런, 요런 거 뜯으면 안 돼. <laughs> 어? 그, 그런 거 뜯으면 안 된단 말이야. 소파를 뜯어, 소파를. <laughs> 옷을 뜯지 말고 소파를 뜯어. 아유, 괜찮아. 뜯으면서 크는 거지. <laughs> 뜯으면서, 뜯을 수도 있지, 그치? 그럼 뜯을 수도 있지.
스티브가 좀 뭐라 그래요, 뜯으면?
응.
뜯지 마! 그러는데
응.
근데 뭐 어차피 얘가 이제 뜯어도 여기 있는 것들이야 뭐 판매 안 하니까 저희가 전시, 전시용이라서 상관없고요.
응.
개성 강한 세 마리 고양이들은 어느 날부터 스티브의 그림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갈색 턱시도 고양이, 꼭꼭 숨은 래쉬도, 하루 종일 그루밍을 하는 모습도, 고양이와 생활하다 보니 얻어진 생각 없는 생각의 결과물입니다.
뭐 그러는 래쉬? 래쉬도 턱시도야. 그 코랑 그게 하얀색.
주시, 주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쭈씨. <laughs>
<laughs> 주시가
그림은 그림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깜짝이 돼버려.
고양이와 생활은 그대로 작품에 반영되어
사실 고혹적이다.
고양이 컬렉션을 탄생시켰습니다.
뭐 디자인을 대신 해주진 않지만 그래도 옆에 있는 게 항상 정신적으로 항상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그냥 뭔가 좀 릴렉스 시켜주는 게 있어요.
아이고 다시 너무 잘했다. 아이고 다시 너무 잘했다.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사람들에게 일상이란 대부분 일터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거기에 동물이 있다면 세계가 달라집니다. 요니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고양이들이 예쁘기 시작하고 우리 애들도 사실 길에서 온 애들이니까 길고양이들 겨울에 엄청 많이 특히 막 죽는데요. 밥도 없고 물도 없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동네 골목 왔다 갔다 하는 애들 주려고 밖에다가 내놨는데 아침에 왔을 때 진짜 애들이 많이 먹어놓으면 되게 뿌듯하고 맨날 오는 애들 있어요. 테라스도 그렇고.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같이 살아가니까 좋은 것 같아요.
길에서 사람들의 품으로 들어온 고양이들은 사람들에게 뭔가를 주고 있었습니다. 한남동 비탈길 디자인 사무실에는 세 마리 고양이가 살고 있습니다.
M B C Special.